호랑이 무늬의 아키타견으로 태어난 실버는 할아버지 시로, 아버지 리키로부터 삼 대째 이어져 내려오는 숙적인 붉은 곰과 싸워갈 운명을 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실버는 자신과 똑같이 붉은 곰을 노리는 의문의 들개군단을 만난 이후 그들의 무리에 합류하는데요. 전국에 있는 남자들을 모아 붉은 곰을 쓰러뜨리겠다는 목표로 여행을 떠난 실버의 성장을 그리고 있는 만화가 바로 명견 실버입니다. 원작의 제목은 은하 유성 긴, 개만화의 거장이라 불리는 타카하시 요시히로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연재를 시작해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총 십팔 권으로 완결. 그의 작가는 이 작품으로 제삼십이 회 쇼가쿠칸 만화상을 수상했고 현재까지 누계 발행 부수 천만 부를 돌파한 인기 작품이죠. 작가의 말에 따르면 초기 기획에서는 실버 이야기도 다양한 동물 이야기 단편들 중 하나에 불과하였으며 곰사냥견 이야기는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만 연재할 계획이었다고 하고요. 그 후에는 늑대나 상어를 주인공으로 하는 다른 단편들도 구상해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곰사냥견 이야기 역시도 초기에는 실버와 그의 주인 다이스케가 커다란 맹수들을 사냥해 나간다는 수련물이었고 첫 타겟이 되는 맹수는 실버와 삼 대째 악연을 지닌 오산맥의 마왕으로 군림하는 붉은 곰이었습니다. 분명 참신한 주제였지만 팔십 년대 당시 당대의 인기 작품이었던 근육맨, 캡틴 츠바사 등이 연재되고 있던 소년 점프에서는 그다지 큰 인기를 얻은 작품이 아니었는데요. 초반부의 지루한 전개와 개들에 대한 심리 묘사가 인간을 통해 간접적으로 이루어지는 루즈함 때문에 명견 실버의 인기는 점차 하락하게 되죠. 소년 점프의 인기투표에서도 순위권은 늘상 하위권이었으며 발매된 단행본도 작가의 전작인 백색전사 야마토의 십이만 부에 미치지 못하는 칠만 부에 그쳤기에 이대로라면 연재 중단을 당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편집부에서는 개들의 심리 상태를 인간을 통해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것을 매우 불필요한 요소라고 봤고 이런 부분을 치워내버리라고 작가에게 조언해주는데요. 타카하시는 고심 끝에 개들끼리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말하는 개에 대한 발상을 떠올려 주인공인 실버가 개들과 말을 하게 되면서 이야기를 전개시켜 나갑니다. 그런데 개들이 서로 말을 주고받기 시작하는 회분의 원고가 발표되자마자 단행본의 판매 부수가 삼십만 부로 치솟으면서 떡상하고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 다음 주에 또 삼십만 부가 팔리면서 명견 실버는 인기작의 하나로서 소년점프에 무사히 안착하게 되죠. 물론 그 이전까지 개들의 대사가 아예 없는 것은 아니었지만 어디까지나 서로 대화를 주고받는 것이 아닌 혼자만의 독백만이 존재했을 뿐 개들끼리의 직접적인 대화는 단행본 삼 권에야 이르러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개가 도입되면서 스토리도 크게 달라져 초기 기획 당시의 수련물 이야기는 파기, 실버가 전국에서 남자들을 모아 붉은 곰을 쓰러뜨린다는 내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연재 당시의 화제거리로는 개들끼리 대화를 한다는 것 외에도 개들이 메이지 시대나 시신경이라는 단어를 이해하고 있고 일본의 지리에 대해 빠삭하거나 트럭의 목적지를 알고 이를 타는 것 등이 우스갯거리로 화제를 불러일으키기도 했다고 하네요. 애니메이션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방영되었고 총 이십일 화로 완결, 폭력적인 액션 덕분에 초기 시청률 부진으로 후반부에는 나름 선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끝내 이십일 화로 조기 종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화수가 줄어든 만큼 애니메이션은 붉은 곰과의 싸움을 끝으로 완결을 지었으며 이어진 팔 견 사 편은 애니화되지 못했죠.
원작 만화에서는 붉은 곰과의 싸움 이후 늑대와 싸우는 팔견사편이 이어지는데 팔견사편의 큰 특징은 절철랑 발도화 말고도 일곱 개의 발도화가 더 등장한다는 것이겠고요. 그러다 보니 만화의 장르가 필살기가 난무하는 배틀 만화로 장르가 바뀌게 돼버리죠. 타카하시는 원래 팔견사편을 그릴 예정이 없었고 붉은 곰편 종료 후에는 살아남은 개들의 여생을 그릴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편집부에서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으며 타카하시에게 압력을 넣어 붉은 곰 이후의 에피소드는 다른 스토리를 그릴 것을 지시했는데 당시 점프에서는 필살기를 난무하는 배틀 만화가 유행하고 있었기에 명견 실버의 다음 에피소드 역시도 그런 이야기를 짜도록 지시했다고 합니다. 타카하시는 편집부의 압력에 자신이 그리고 싶지도 않은 팔견사편 이야기를 억지로 그려나갔고 그 결과 명견 실버의 인기는 이전보다 하락하게 되고요. 결국 타카하시는 처음부터 자신이 그릴 마음이 없었던 팔견사편을 후반부 급전개를 통해 급히 완결을 짓습니다. 그래도 엔딩만큼은 완벽했어요. 이런 이유 등으로 작가 본인이 팔견사편을 흑역사 취급하며 실제로 은하전설 위드에서도 붉은 곰편에 관한 이야기는 수십 번 회자되는 반면 팔견사편의 이야기는 스미스를 통해 딱 한 번, 과거 두 번에 걸친 성전이라고 언급된 이후에 단 한 번도 언급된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팔견사편에서 발도화를 습득했던 붉은 눈, 벤, 흑호 등의 발도화도 후속작에서 절철랑 발도화가 계속 나오는 것에 비해 이들이 익힌 발도화는 등장은커녕 언급조차도 없죠. 이 때문에 실버의 비기인 절철랑 발도화도 연재 중 갑자기 설정이 바뀌었는데요. 리키가 처음 실버에게 전수해줄 때 절철랑 발도화는 가문의 비전기술이라고 말했지만 실은 리키도 아버지인 시로에게 배운 것이 아니라 늑대족인 풍화에게 배웠다는 설정으로 갑자기 바뀌게 된 것입니다. 다만 애니메이션은 붉은 곰편에서 끝났기 때문에 절철랑 발도화는 애니메이션 한정으로 가문의 비전기로 남게 되었네요. 국내에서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대형 팬더를 통해 명견 실버라는 제목으로 비디오가 출시되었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틴틴에서 비디오와 똑같은 제목으로 만화책이 출간하였으며 이천일 년에 은아흐르는별실버라는 제목의 정식판이 출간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눈여겨볼 것은 틴틴에서 출간한 명견 실버인데요. 원래는 십팔 권이었던 분량을 자체적으로 편집하여 십구 권으로 늘려 출간했습니다. 덕분에 원래는 존재하지 않던 십구 권의 표지를 오 권과 같은 표지로 재탕했죠. 비디오와 틴틴판은 당시 국내 정서에 맞게 localizing 되었고 작중 무대가 되는 오산맥을 비디오에서는 지리산의 달래고개로, 틴틴판은 설악산의 가리산고개로 명칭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비디오판에서 localizing된 지명 중에 조금 특이한 것으로는 빌, 무사시, 매화 등이 합류했던 시코쿠가 능라도라는 다소 익숙하지 않은 지명으로 localizing 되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요. 어, 바로 북한이죠. 지명뿐 아니라 캐릭터들의 이름도 바뀌었으며 원판을 제외하고 한국에 들어온 작품이 세 개이기 때문에 이름이 제각각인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주인공인 실버는 초기 기획 당시 요절하룬명으로 설정했다고 하는데요. 애초에 실버의 별칭인 유성의 뜻은 어린 나이에 유성과도 같은 짧은 삶을 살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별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권에 나오는 실버의 탄생 당시 내레이션 중 곰사냥견으로서의 짧은 생의 운명을 지고 태어난 그 불행함마저 굉장한 호랑이 무늬의 개였다 라는 내레이션이 있는데, 이 내레이션과 다케다고헤이의 혹독한 훈련이 원래는 실버의 사망 flag였다고 하네요. 하지만 작가는 후일 계획을 바꿔 고헤이가 실시했던 훈련들이 오히려 실버를 장수하게 만들어준 것으로 설정을 바꾸었고요. 지금은 장수하다 못해 위드에서 죽을 고생을 하고 이어진 후속작들에서도 백내장에 걸려 힘겨운 노년을 보내고 있죠. 그래도 할아버지나 아버지와 달리 손자들까지 봤으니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을지도. 이가 닌자견의 두령 붉은 눈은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라고 말할 정도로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있으며 팔 견 사 편에서는 주인공이 실버를 제치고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한 캐릭터이기도 합니다. 여담으로 붉은 눈의 선조들은 일본 전국시대 때 오다 노부나가와 대립하며 이가의 난을 일으킨 이가 닌자들을 주인으로 섬겼다는 설정이 있으며 이러한 선조들의 이야기를 담은 외전작이 출간되었습니다. 카이 삼형제 중 가장 비중이 높았던 것은 큰형인 적호. 하지만 그가 붉은 곰과의 싸움에서 사망한 이후 팔 견 사 편에서는 막내 동생인 흑호가 형의 뒤를 이어 많은 비중을 받게 되었고요. 그리고 적호는 은하전설 위드에서 이미 사망했지만 살아남은 흑호가 자식들과 조카에게 수도 없이 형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전해줘서 위드에서도 적호의 죽음에 관한 이야기가 여러 차례 언급되죠. 지상 최강의 남자라는 별칭을 가진 매화는 작가인 타카하시 요시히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로서 원래는 실버에 등장할 예정이 없던 캐릭터였습니다. 작가의 또 다른 작품인 백색전사 야마토에서 원래 등장할 예정이었으나 이때 등장할 타이밍을 제대로 놓친 타카하시는 결국 매화를 같은 시기에 연재하고 있던 실버에 등장시켰습니다. 작가의 말에 따르면 본작에 등장한 개들 중 출생부터 최후까지가 유일하게 정해져 있었다고 하며 이 때문에 붉은 곰의 부하 모사와 함께 최후를 맞이하면서 열두 살의 나이로 파란만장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후분 내에서도 리키와 함께 최강을 논할 때 항상 거론되는 캐릭터로 둘 중 누가 더 강한가에 대한 오피셜은 없지만 모사와의 싸움 중 작가의 코멘트에 따르면 전투력에 있어서는 매화를 능가하는 개들은 아마 없을 것이다. 파워와 정신력은 실버나 배는 물론이고 보스 리키 이상일지도 모른다 라는 말을 남겼기에 최소 리키와 동급이거나 혹은 그 이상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투견계 최강의 남자, 지상 최강의 남자와 같은 별명 때문인지 같은 시기에 합류한 투견계 현역 챔피언인 무사시의 비중을 공기로 만들기도 했는데 무사시의 안습행보는 위드에서도 계속 이어지죠.
그리고 앞서 언급한 카이 삼형제와 함께 후일 발간된 은하 유성 긴 진해전에서 매화의 어린 시절부터 죽음을 다룬 이야기를 상세히 그려내기도 했습니다. 실버의 첫 라이벌이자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온 친구인 존은 다음 다음 후속작인 은하전설 위드 오리온에서 핀란드에서 태어났다는 게 밝혀졌는데요. 하지만 공식 가이드북인 은하성견 전설과 은하전설 위드 명승부열전에서는 존의 출생지를 일본 도쿄라고 해놓았다고 하네요. 이처럼 후일 출생지가 바뀌게 된 까닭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단순히 작가인 타카하시가 오래된 설정과 캐릭터들을 자주 잊어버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공식 가이드북에서 존의 주인 히데토시의 말에 따르면 존은 상당수의 언어를 알고 있고 알아들을 수 있으며 그가 존에게 영어로 명령하는 이유는 일본어보다 영어가 더 스타일리시하게 들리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존의 캐릭터와 성격상의 모델은 작가의 이웃집 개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팔견사편에서 등장하는 암흑의 팔견사 중 하나인 핑크 드래곤은 이름의 핑크도 그렇고 외견상으로 봤을 때도 왠지 암컷일 것 같지만 공식 가이드북 해설에서는 암컷이 아니라 무려 오카마 캐릭터라고 하고요. 이는 은하 시리즈에 나오는 캐릭터 중 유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팔견사편의 최종 보스인 제국의 황제 가이아는 이부의 보스답게 신생 팔견사를 상대로 단신으로 싸우는 압도적인 포스를 보여줬는데요. 공식 가이드북인 은하성견 전설에 따르면 가이아는 단신으로 붉은 곰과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캐릭터라고 하네요. 본작의 메인 빌런 붉은 곰은 다케다 고헤이의 총에 맞아 뇌손상을 입어 겨울잠도 자지 않고 몸의 크기도 비정상적인 크기로 커지는데 작가의 말에 따르면 최종 결전 당시 몸의 크기는 무려 십 미터라고 하죠. 은하 시리즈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보스로 팔견사편의 가이아, 위드의 피포, 호겐, 장군, 빅토르, 하이브리드, 오리온의 마사무네, 더 라스트 워즈의 몬순, 노아의 아카하리 삼천왕 등 수많은 보스 캐릭터들이 등장하지만 그 어떤 캐릭터도 붉은 곰의 포스를 뛰어넘지 못했습니다. 붉은 곰의 종은 아직까지도 어떠한 종인지 정확한 오피셜은 없으나 공식 가이드북에 따르면 아시아 흑곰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초기 기획 당시 작가는 붉은 곰과 오호군의 싸움에서 오호군의 피해를 전멸에 가까운 일반 병사는 물론 간부들도 거의 대부분 죽는 방향으로 설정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작중 등장하는 개들은 코가 닌자견을 제외하면 대부분 실존하는 견종들로 그려졌습니다.
제목에 들어가는 은하는 은빛 송곳니를 뜻하는 한자어지만 해당 단어가 우리나라에서는 쓰지 않는 한자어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단어인 은하로 착각하여 은아흐르는별실버라던가 은하전설 위드 등으로 잘못 부르는 사람들도 있죠. 작가는 처음에 등장견들의 이름을 정할 때 일본 개들은 일본 이름으로 서양 개들은 영어 이름을 사용한다는 법칙으로 개들의 이름을 정했지만 후일 사천왕이 등장한 이후 이 법칙은 깨집니다. 여담으로 실버나 위드 시절에는 개들의 이름이 그래도 평범한 편이었으나 세 번째 작품인 은하전설 위드 오리온에 가면 사나다 뉴도 운사이, 오가사와라 겐나이 등 개들이라고 하기에는 마치 일본 사람 이름 같은 full name을 가진 개들도 등장하게 됩니다. 명견 실버가 유독 인기 있던 나라 중 한 곳은 다름 아닌 북유럽의 핀란드. 핀란드에서 명견 실버의 인기는 자국이었던 일본 이상이었다고 하고요. 이토록 높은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구십 년대 당시 핀란드에서 티비로 방영해준 애니메이션이 명견 실버와 즐거운 무민일가 정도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때문에 무한재방을 통해 명견 실버는 핀란드에서 국민 애니메이션이 되었다고 하며 작가인 타카하시도 핀란드에 여러 번 초청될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자랑하고 있죠. 한일 양국의 연예인들 중에서도 명견 실버의 팬임을 인증한 이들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니시노 나나세가 유년기 시절부터 명견 실버의 팬이었고 작가인 타카하시 요시히로를 직접 만났을 때 너무 좋아서 어쩔 줄 몰랐다고 하며 작가로부터 그림을 선물 받기도 했고요. 국내에서는 방탄소년단의 슈가가 달려라 방탄에서 명견 실버에 대한 무한한 애정을 드러냈고 손예진도 인터뷰를 통해 명견 실버를 이십 대 중반의 비디오를 구해 다시 볼 만큼 상당히 좋아하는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배우 엄태구도 아직까지 좋아하는 만화이며 명견 실버만큼 자신의 가슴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영화는 없다라고 말하기도 했고 어린 시절 형인 엄태화가 붉은 곰의 역할을 엄태구 본인은 개들의 역할을 맡아서 놀았다고 할 정도로 명견 실버의 열렬한 팬임을 밝혔습니다. 작가인 타카하시 요시히로는 사람보다 개를 더 개성 넘치게 잘 그리는데요. 작중 등장하는 개들은 모두 연필로 초안을 그리며 펜그림 단계에서도 어시스턴트가 그리면 개의 체형이 인간처럼 변하기 때문에 펜 작업까지 본인이 손수한다고 하네요. 이처럼 개를 그리는데 특화된 타카하시지만 실버 연재 종료 후 다른 만화를 그리는데 도전해봤지만 아쉽게도 큰 반응은 없었고 독자들에게 받은 팬레터에서도 선생님은 왜 동물을 주인공으로 하는 만화를 다시 그리시지 않나요? 등의 질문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나이를 먹어 엄마 아빠가 된 팬들로부터 많은 팬레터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도 꾸준하게 은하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는 타카하시는 은하 시리즈를 이백 권까지 그리는 것이 목표라고 하며 이미 외전까지 포함하면 백오십 권이 넘어가는 어마어마한 양을 자랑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시리즈의 최신작인 은하전설 로아도 완결을 맞이했습니다. 여담이지만 타카하시는 사십 년 동안 연재하면서 단 한 번도 휴재를 한 적이 없고 쉬는 기간은 오직 작품을 완결내고 새로운 작품에 들어갈 때까지는 공백기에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전부라고 합니다. 또한 시리즈가 계속 이어지고 있을 뿐 아니라 명견 실버의 뮤지컬도 공연되는 등 그 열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자, 명견 실버에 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